현재 시간은 몇 시야? 아빠 몇 시야?
일곱 시 구 분.
일곱 시 구 분. 우리는 아침 먹으러 자, 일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엄마 시장에? 배고파?
응.
음, 밥 먹으러 가자. 돌아서 돌자. 이게 사람들이 그래도 제일 많이 찾는 시간이 한 여덟 시 반부터인가 봐. 그 시간은 마감됐었대. 여기 웰컴 센터 쪽으로 가자. 알았지, 엄마? 해봐봐. 하나, 둘. 오, 나이스. 음. 어, 멋있다. 사진 찍어줄게. 해봐봐. 하나, 둘. 어, 됐어. 쏠비치 삼척에 조식을 맛보겠습니다. 음료수는 어제보다 포도가 들었네. 우유랑 저지방 우유, 과일하고 빵, 요거트, 채소, 만두겠지? 모든 야채, 닭다리살, 불고기, 볶음밥, 베이컨, 콩, 콩? 베이컨, 고등어구이, 달걀, 스크램블, 빵 푸딩, 어, 계란 후라이, 팬케이크, 프렌치 토스트, 쌀국수, 어, 연어, 아, 밥 반찬도 있구나. 맛있게 먹어? 알았어? 와, 행운이네. 진짜 여기서 딱 보이네. 그지?
멋있다. 진짜 바다에서 딱 떠오르네.
응, 딱 떠오른다. 와. 어, 저 영감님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여보세요, 엄마? 어? 어, 이쁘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이쪽 배경으로 돌아. 저기 봐. 하나, 둘. 억울한 표정 말고 이쁜 표정. 하나, 둘. 와, 엄마 봐봐, 파도.
이게 동해안의 파도네. 에, 봐봐. 엄마. 하나, 둘. 오케이. 걷자. 밑에 계단 조심해. 여기 나무 데크로 산, 해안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다. 저 진도 쏠비치처럼. 그치, 엄마? 어휴, 파도 소리가 데크 따라 어디까지 연결되나? 와, 파도 무시무시하다. 그지? 아, 여기 서핑도 하나봐. 그래서 서퍼보드들이 옆에 쭉 있네. 오, 삼척의 겨울바다입니다. 여기 모래사장에 모래가 너무 묻어서 그냥 저 혼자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겨울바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 이제 산토리니 광장 구경하러 갑시다. 이 지금 여기서 보는 view가 제일 예쁜 view일 거야. 이런 자연형 리조트 타입이 좋아. 우리 평창에 한화 리조트 갔을 때 그쪽은 그런 이런 게 거의 없었는데. 아휴, 시원하고 좋다. 엄마 어때? 시원하지?
저그 높은 산들은 눈이 허해갖고 있다.
그니까. 여기 또 엄마 아까 봤던 배들 저기 떠있다. 보여? 아까 우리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가가면 우리 갔던 봤던, 오, 엄마 여기 멋있다. 봐봐, 위에서 보는 게 또 다르지? 돈 내야 되는 것도 내야 되는 건데 사실 그게 그런 것보다 엄마 탈의실에 못 가니까 저기가.
돌아갑시다. 아, 여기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여기 야자수는 진짜인지 다 이렇게 겨울 나기 하려고 볏짚으로 따뜻하게 해놨네. 그지? 어, 이제 우리 C동이니까 일로 들어가면 돼. 하나, 둘, 하나, 둘. 그 쏠비치 삼척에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이제 여기 더 구경하다가 서울로 떠날 거야. 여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오, 잘하네. 잘한다, 엄마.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완성.